안녕하세요, 신과장입니다. 오늘 드디어 회사에서 바로 이거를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를 받았습니다. 제가 저번에 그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그 cellular 모델을 받았다고 회사에서 보너스 줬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로부터 한 달이 지난 오늘 드디어 아이패드프로 스마트키보드 폴리오를 받았습니다. 왜 이렇게 물량이 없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받았으니까 저는 뭐 좋고요. 사실 그동안에는 제가 이거를 사실 케이스를 살까 말까 엄청나게 고민을 했었거든요. 왜냐면은 샀으니까 계속 쓰고 싶고, 그래서 어쨌든 집에 있는 시간이 그렇게 직장이다 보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들고 다니고 싶은데 회사에서 케이스를 일단 준다고는 했고, 그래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한 달을 버텼습니다. 제가 그래서 집에서는 사실 키보드를 이제 이 폴리오를 받기 전에는 요 키보드, 예전에 샀던 키보드거든요. 이게 뭐냐면 K811. 제가 예전에 2013년도인가 그때 그 이직을 하면서 삼성을 나와서 이직을 하면서 새로운 회사에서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일해야지 하면서 샀던 키보드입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는 또 이제 어쨌든 이게 스탠드가 필요하니까 요 스탠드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요 스탠드 같은 경우는 뭐 쿨러마스터에서도 스탠드를 팔더라고요. 하여튼 이게 지금 제가 똑같은 걸 또 살라고 한번 보니까 여기가 부러졌거든요. 그래 보니까 32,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이게 갖고 다니기가 진짜 편해요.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갖고 다니기가 진짜 편한 게 이렇게 되게 쉽게 쉽게 이렇게 벌려지고, 이게 이렇게까지도 되게 넓게까지도 벌려져서 보시면 되게 좋아요. 각도 조절이. 그래서 그리고 되게 튼튼하고요. 물론 여기 이게 고장나긴 했지만 이게 되게 오랫동안 쓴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당히 이 조합으로 굉장히 잘 쓰고 있었어요. 하지만 요걸 준다고 하니까 뭐 어떤 사람들은 이제 팔기도 하는데 저는 이제 무조건 쓸 거기 때문에 한번 오늘은 요 녀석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얘는 저번에 아이패드 그거 언박싱 할 때랑 다르게 그게 없네요. 그 쉽게 뜯을 수 있게 돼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뜯어야 되는데 <laughs> 잠깐만요. 칼이 없어가지고.
멀리까지 갔다 오는 바람에 칼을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원래 그 애플에서의 포장은 원래 이런 거였죠. 근데 그 최근에는 그 뜯기 쉽게 그런 게 생겨가지고, 이거 참 좋아해야 되는 건데, 어쨌든 뜯어보겠습니다. 아이패드 뜯을 때보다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네, 비닐봉지는 제가 잘 여기 놔뒀다가 나중에 자, 짜잔. 이제 폴리오 뜯어볼게요. 이거 되게 애플 이런 건 잘해요. 그쵸? 되게 딱 맞게 해놨어요. 자, 뜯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사용하시고 계실 거라. 여기 제조연을 써있네요. 2019년 1월. 2019년 1월에 만든 거를 제가 2019년 3월이 다 지나가서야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른 건 없어요. 그냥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거만 있고, 봐도 이렇게. 근데 사실은 이게 21만원이나 한다는 게 저는 좀 비싸긴 해요. 그리고 여기가 약간 패브릭처럼 돼 있네요. 이렇게 천 같은 게 살짝 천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쨌든 이 타자 느낌은 제 멤브레인 K812라고 뭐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고요. 한번 제가 바로 제 요거 아이패드 프로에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연결되죠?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됐고, 이거 치울게요. 오늘 좀 준비가 부족하긴 한데 네, 봅시다. 그랬고, 이거 어떻게 쓰는 거죠? 이렇게 쓰는 거구나. 자, 됐다. 오, 바로 연결이 되네요. 상당히 마음에 들고, 제가 한번 앱을 켜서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 이 타건 느낌이 뭐랄까, 그리고 이 느낌이 쫀득쫀득 탁탁탁 이런 느낌이긴 해요. 근데 이 키보드 자체가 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키보드 자체가 클 수가 없어서 그런 한계점이 확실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쓸만은 하다.
이런 느낌이고, 근데 제가 이것도 썼단 말이죠. 이거 휴대성은 정말 안 좋아요. 이렇게 큰 키보드는. 하지만 이것도 여러 개의 블루투스 기기를 연결시킬 수 있고, 어쨌든 자판 배열이 되게 넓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그 아이패드프로 이 폴리오보다는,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보다는 자판이 어쨌든 한 7분의 1, 6분의 1 정도가 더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고 이 타건 느낌이 좋죠. 쳐지고 있구나, 이 느낌이 확실히 전해져요. 하지만 우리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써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써보긴 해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제가 느낄 때 진짜 차라리 지금 제가 이 조합에다가 이 쿨러 마스터의 이 스탠드 조합에다가 내 마음에 드는 일단 키보드 하나, 블루투스 키보드가 하나 있다고 하면 그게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또 이게 키보드가 케이스 역할도 하는데 그게 어떤 느낌일까? 이게 자국 같은 게 남진 않을까? 이런 생각도 사실 조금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써보고 제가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쨌든 이 아이패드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 잘 쓰고 있어요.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 이것저것 뭐 테스트도 해보고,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그 다음에는 paperless 삶을 한번 살아보는 게 제 지금 목표거든요. 제가 원래 몰스킨도 되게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그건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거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 이거 접착력 되게 좋네요. 빡빡하네요. 굉장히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제 돈 주고 산다고 하면은 이거 21만원 주고 산다? 사는 일은 결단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휴대성하고, 왜냐면 이렇게 이거에다가 지금 아이패드를 지금 들고 다녀야 되는데 제가 이거는 아예 못 들고 다녀요. 지금 엄두도 안 나서. 그래서 회사에서는 아예 키보드를 친다거나 그런 거는 아예 엄두도 안 내고 있는데, 어쨌든 이거는 한꺼번에 두 개가 다 되고 하니까 그건 좋을 것 같네요. 어쨌든 제가 조금 더 써보고 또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한 달 만에 받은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 이름도 힘들어요. 이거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